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모장입니다. 자, 오늘 게임은 어, 오늘 작업 레이스인데요. 오늘 왈도랑 그리고 독일이 같이 세 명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작업은 딱 보시다시피 저기 풍차 레이스인데 저번에 했던 풍차 레이스랑은 어, 조금 다릅니다. 이번에도 오토바이 작업 레이스고요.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출발!
말.
출발! 수비두비두부.
<laughs> 아니, 그건 끝날 텐데요.
<laughs> 미리 친 건데요. 이제 이 형 못한다.
예.
이제 내 생각나서 이제 제대로 못한다.
어, 역시 역시 바티 팔공일.
저 형, 저 형 분명 산체스야. <laughs>
역시 더블 T죠. 저는 저한테
음, 저는 딩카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산체스 하는 거 아닌가요?
<laughs> 예.
<laughs>
더러운. 내, 내 거 보나? <laughs>
저는 하크초입니다. 하크초.
저는 딩카 트러스트입니다.
갑시다.
이번에야말로 제대로 했고요.
아 깔맞춤.
저 미리 미안하지만 제가 일 등 하고요.
어, 안물 하고 나서 말하세요.
아, 젠장 좀 물어봐 주지. 좀 물어봐 주지. 저 방송 생각 안 하고요.
<laughs> 안 물어봤습니다.
예. 에이, 왜 이게, 예.
예, 감사합니다.
제, 젠장 저거 뭐 이리 빨라. 저 뭐, 뭐 저리 빨라.
저, 저 하크초입니다.
젠장 나 왜 학구초가 없지?
안녕히 계세요.
법규! 법규 지켜!
<laughs> 어!
법규! 우!
어 이거 뭐야?
야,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야, 야!
이쪽으로 가면 안 되는데?
야, 야! <laughs>
뭐야 저 형.
저런 멍소리.
어, 나 통과했는데, 안녕.
어, 저, 아!
나오라고요 아저씨.
야, 이거, 이거 무기 사용 안 된다.
이런 젠장 법규 지켜!
<laughs> 법규, 이 새끼야.
법규 지켜 법규!
이제 어디로 가야 돼? 올라가, 올라간다.
여기 한 바퀴 돌아야.
한 번 더 점프! 이야! 야, 이거는 학구 초호한 게 잘했네.
아이 젠장.
멍청이들아, 이게 실력 차이다, 이 멍청이들아!
조용히!
찡!
조용히!
더러운 녀석.
자, 자, 하!
떨어졌구만. 이때를 노렸어. 아, 아이 젠장 뭐네?
에, 안물. 이거 누구야? 왈도야, 법규, 법규.
아!
<laughs>
잊지 않겠다 사모장.
꿀잼.
아 젠장.
여기서 일로.
젠장 나 왜 이렇게 느리지?
제가!
아!
<laughs>
나와! 내 눈앞에서 좀 꺼져요.
꿀잼.
아, 진짜. 아, 나 왜. 나 너무 약해.
아, 야, 나는 다. 앙.
이상한 소리 내지 마.
아! 아! 아!
지금이다, 지금이다.
아! 어!
지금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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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이야.
어! 어! 야, 나, 나 축구염에 걸렸어, 방금.
아. 아니,
야, 야, 이,
뭐야? 잘 가라고, 사모장.
아!
아!
<laughs> 야, 독, 아!
근데 젠장!
아!
어, 어, 살려.
내가 먼저 갈게, 형. <laughs> 씨, 어디지, 여기?
독일이 이제 죽는다. 어, 안 죽네?
아니.
독일이 이제 죽는다. 하나, 둘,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먼저 간다고요.
<laughs>
아!
아, 꿀잼.
나 어디가? 나 어디가?
핫. 오케이, 찍었다. 아.
아! 나, 나 어디가?
오!
나 어디가? 아, 죽었어.
야, 이 맵 은근히 재밌네, 씨.
자, 방야!
<laughs> 뭘 방해.
<laughs> 좋아서.
골프 하세요?
됐어, 됐어, 됐어.
아!
오케이, 나, 몰라, 아까, 몰라.
독일이 형은 뭐 하는 거야?
그래, 독일이 좀 따라오긴 따라왔어.
오케이, 오케이.
아, 제발.
저, 점프!
흐아! 나도 점프다! 안 돼.
아!
오!
어?
이걸.
사나?
그만.
아! 점리선!
<laughs>
아! 아! 부활하게 해주세요. 부활하게 해주세요. 부활하게 해주세요. 부활. 아, 왜 이거 자꾸 걸렸어? 나 무한 축구염이야.
뭐하냐?
잠깐만. 나 무한 축구염이야. 나 부활.
아, 꿀잼.
잠깐만. 나 어떻게 해야 돼?
아.
어떻게 해야 돼? 아.
아, 꿀잼.
잠깐만. 아, 잠깐만.
아직도 그래?
계속 그래.
어디 보자.
아,
아.
어, 구경해.
살려줘.
여기가 무한직구임 걸린 데인가?
아, 무한 축구염이.
아유.
아.
<laughs> 아, 왜 이렇게 사람이, 사람이 떨어지지?
아.
아, 아,
<laughs>
아, 아,
가야겠다. 재미없다, 이제.
지금이다. 아, 또 걸렸다. <laughs> 또, 또 걸렸다. 아, 뭐야. 아, 왜 이래?
먼저 갈게.
아, 아, 아,
아, 아, 뭐야!
좋아, 이 등 할 수 있다.
아, 뭐야! <laughs> 아이, 뭐야!
나,
아! 아, 살려주세요!
젠장.
아, 아,
아, 재밌다.
얘들아 살려줘. 야, 형 이상해. 형 이상해. 형 몸이 이상해. 아, 예. 어, 됐다. 어, 됐다, 됐다.
살쪄서 그래.
닥쳐.
빡쳐서 그래. 아, 아, 빡쳐. 아,
어디 한번 구경 가봐야지 다시. 독일이, 독일이 온다.
아,
독일이.
야,
아이, 젠장. 아. 아. <laughs>
뭐야? 설마 둘 다?
아니야.
아,
난 이 등 할 수 있어.
<laughs> 둘 다. 왈도야 뭐해?
아,
부활 타이밍 좀 잘 좀 잡아봐.
아니야, 이거 부활 타이밍도 없어. 그냥 바로 죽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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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불쌍해.
어, 불쌍해.
어, 왠지 지금 될 것 같다. 지금. 와!
오!
아이.
어,
오, 됐다.
어, 내가
이제 독일, 야, 독일이 거 보자.
조용히 해. 난 안 걸릴 거야.
<laughs> 독일이 거 보자. 왈도 거기 넘어져봐.
조용히 해.
싫어.
<laughs>
난 더 이상 보기 싫어. 난 들어갈 거야.
알겠다 이제.
<laughs>
그거 알아?
뭐?
한 바퀴 더 있다.
뭐? <laughs> 뭔 소리야?
<laughs> 자, 여기까지 한 바퀴고요.
맞아요. 되게 이상한 사람이야.
소리 하지 마.
래프.
좀 이상한 말 하네.
뭔 소리야, 너 가고 있으면서.
아니야, 이제 여기서 곧 끝날 거야. 뭐,
뻑큐나 먹, 뻑큐나 먹어.
뭔가 익숙한 풍경인데?
<laughs>
뭐지? 되게 안 좋은데? 이씨.
어, 밀어. 어, 이 새끼 봐라.
아!
<laughs> 이 쓰레기가 뭐, 쓰레기네, 쓰레기.
나와!
핫! 가볍게 통과.
좋았어. 그렇게 여유 부리다가 저한테 일 등 뺏깁니다.
으, 안 볼?
아하, 저 안물 저거 잘 나오나 보자. 아, 그래, 안물 했네. 안물 했네.
<laughs>
안물 할만했네. 아이 진짜. 아니, 아니 이걸 내가 젠장 나 어디 가니?
이게 바로 좀 실력 차이가 아니, 클래스 차이가 아닌가. 예. 수학 초급반, 숙련자반 이렇게 나누듯이 조금 어, 클래스 차이가 아닌가.
아, 응.
나 이제 독일이 있는 곳 다 오는 것 같아.
아, 젠장.
저 형도 걸렸나?
아, 지.
내 오토바이가 이상해.
<laughs>
하하하.
아이 제게.
더러운. 내가 지도를 안 본 줄 아나.
아이 제게.
너 왜 멈췄나 했지. 어, 그래서 어, 아, 엔진 고장인가 보다 하고 했는데 점점 앞으로 나오더군.
녀석. 똑똑하군.
<laughs> 한두 번 당하면 안 되지. 어, 내가 일 등 할 수 있겠다.
안녕.
아이, 진짜 학구초.
<laughs> 학초.
더러운, 더러운 학구초. 어,
반칙 아닙니까? 반칙.
핫전.
좋아, 이번에는 됐다.
오케이, 나도.
어, 얼마 안 남았어.
어.
이 다음 아니냐?
글쎄요.
여기 조심해야 돼. 지금!
어.
지금! 오케이. 야, 완벽하다. 아!
뭐야, 날라갔네, 저. 제대로 날라갔다. 제대로 날라갔다.
아! 오! 오!
아, 첨리선.
이제 쟤 죽는다. 날라오는 거 보죠. 방야!
방야! <laughs>
방야! 오!
아!
아, 뭐야. 아, 넘어졌네.
잠깐만, 설마. 어, 다행이다. 설마.
방야! 어, 오, 도망쳐.
못 간다.
나와, 이 멍청아.
못 간다. 틀린 방향?
틀린 방향.
아유, 그냥 들립니다. 뭐 하면 되지.
<laughs> 여기 조심해. 아!
이번에야말로, 이번에야말로 그냥 넘어가자. 그냥 넘어가자. 그냥 넘어가자. 할 수 있다. 그냥 넘어가자. 그냥 넘어가자. 지금! 난 안 되나 봐.
<laughs> 됐다. 넘어. 오케이, 찍었다.
후반으로 가서 지금 간다. 샷!
와라.
아, 왜 안 닿지?
<laughs> 멍청이. 어.
가속을 붙여야겠구만.
이게 뭔 소리야? 어디서 할아버지 목소리가 나. 여기까지 체크포인트 해놓, 여기까지 체크포인트 해놓고
갔다.
아, 아, <laughs>
아, 저거 안 닿아.
아, 젠장.
어디 보러 가자.
왜 저게 안 닿지?
아, 아, 나한테 왜 이래? 아.
<laughs>
오! 아, 안 닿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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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어, 됐다. 탈출했어.
아이, 젠장.
왈도 안 닿았어?
너무 먼데?
안 닿았어요?
빨리 하세요. 아, 노잼 노잼 왈도님.
제 영상 아닌데요?
아, 핵 못해.
<laughs> 제 영상 아닌데요?
아, 어, 왈도님 핵 못해.
<laughs>
개노잼.
제, 저는 내 영상 아님찍. 나와!
<laughs>
더럽다, 이 형, 진짜.
아, 진짜 페어플레이 합시다.
에. 어, 독일이다.
드디어 나왔다.
<laughs> 뭐야, 이 새끼 뭐 하는 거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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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안 닿았어.
아, 진짜로?
왜 안 닿지?
여기 못해.
어, 이상하다. 내가 어떻게 저기 체크포인트 찍었지?
간다.
아!
소리 소문 없이 사라지냐, 왜?
아! 아!
어, 쟤 넘어졌다. 오케이, 보자.
잠깐만. <laughs> 잠깐만.
<laughs> 우후, 무한축구해. 우후!
<laughs> 아!
걸렸다, 걸렸다.
환상의 나라 무한축구요미.
아, 우아츠쿠요미.
안 돼. 아! <laughs> 제발, 아, 제발.
<laughs> 여기 걸리면 막장이야. 여기 걸리면 끝나.
어, 왜 이러지?
아!
독일아 힘들어?
그만해. 아, 그만해.
독일아.
<laughs>
<laughs> 그거 죽, 죽도록 해야 돼. 죽도록.
음. 아!
왈도, 왈도는 아직 통과 못했어?
아, 내가 꿈을 꾸는 건가?
이제, 이제 가...
인셉션, 인셉션. 오, 왈도!
오케이. 아, 안
오케이, 왈도도 걸리죠?
하지 마.
걸리지, 안 걸려, 안 걸려, 안 걸려, 안 걸려, 안 걸려. 오!
오, 왈도 살았어.
됐다.
어, 됐다.
난 가야겠다. 안녕.
좋아, 이 등 할 수 있어.
좋아, 이 등, 이 등은 내 거야. 우후! 지금 치열한 접전?
장유유서 모르냐?
<laughs> 뷸, 뷸웅신, 뷸신, 붕, 붕우용신.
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예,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역시 왈도가 제일 못하는 걸로.
아, 그렇죠.
장유유서를 지켰고요.
<laughs>
저 두 선비님들 앞에서 <laughs> 가만히 있었고요.
아, 저는 제대로 했는데 왜 그러시죠? 네, 네, 네. 네. 네, 여러분들, 어, 오늘 풍차 레이스 작업, 오토바이 레이스 여기까지였습니다. 다음 작업 레이스나 작업에서 뵐게요. 여러분 안녕. 스비디비디부. 구독 떴어요. 여러분 출발! 나왔어요. 락밴드, 락밴드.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는데. 야, 나 어디가? 야!
아,
사모장!
무슨 짓이야?
멈춰.